우와! 괭이갈매기가 하늘을 하얗게 덮었네. 괭이갈매기야! 이거 먹어! 너도! 그래, 너도!
산이는 새우깡 하나를 들고 손을 뻗으면 순식간에 날아와 낚아채가는 갈매기들이 정말 신기했어요. 산아, 이제 그만하고 배에서 내릴 준비해야지.
네.
그제야 산이는 주변을 둘러봤어요.
우와, 우와, 대단하다. 우와.
교과서 사진으로만 봤던 독도가 거짓말처럼 눈앞에 펼쳐졌어요.
저건 삼형제 바위네? 저건 촛대 바위. 어머, 엄마, 엄마, 엄마. 저거 부채 바위 맞지? <laughs> 우와, 저건 닭바위다. 오, 독립문도 보이고 얼굴 바위도 보이네. 엄마, 저기 납작한 바위 두 개는 뭐였더라?
응? <laughs> 큰 가지바위랑 작은 가지바위.
가지바위?
응.
엄마, 다른 바위들은 모양이랑 생긴 거랑 이름이 같은데 가지바위는 가지 하나도 안 닮았다 뭐.
응? <laughs> 우리 산이가 먹는 가지를 생각했구나. 그게 말이지, 옛날엔 있었지만 지금은 사라진 강치라는 바다사자를 말하는 거야. 강치를 가지라고도 했거든.
강치? 바다사자?
응. 100년 전만 해도 독도 강치가 여기에 4만 마리나 살았대.
4만 마리나? 아니, 그렇게 많은 강치가 왜 다 없어졌어?
글쎄, 왜 사라졌을까? 엄마도 궁금한걸. 저기 괭이 갈매기는 알까?
배에서 내리면 30분 동안만 머물 수 있다고 해서 산이는 부지런히 333 계단을 올라갔어요.
땅채송화, 섬 초롱꽃, 섬 기린초들이 푸석푸석한 바위 틈에서 얼굴을 쏙 내밀어 꽃밭을 만들고 있었죠. 고양이 울음소리를 내는 괭이 갈매기들이 뾰족뾰족한 바위마다 노란 부리를 뽐내며 앉아있는 모습이 마치 독도를 지키는 경비대 같아 보였어요.
엄마!
괭이 갈매기에게 살금살금 다가가던 산이가 그만 갈매기 똥에 미끄러져 넘어지고 말았지 뭐예요. 산이의 소리에 깜짝 놀라 날아오르던 괭이 갈매기 한 마리가 산이에게 말했어요.
여긴 우리들 집이야. 저리 가지 못해?
아, 미안, 미안. 괭이갈매기야, 고마워.
고맙다니? 뭘?
독도를 잊지 않고 찾아주고 지켜줘서 고마워.
그렇게 생각해? 그렇다면 뭐.
근데 괭이갈매기야, 너 강치가 왜 사라졌는지 알아?
응? 아, 우리 엄마한테 들은 적은 있지만 자세히는 몰라.
들은 게 뭔데?
옛날에 우리 할머니의 할머니의 할머니가 독도에 왔을 땐 강치가 엄청 많았대. 독도의 상징이었다지 아마. 바위 위에 턱을 대고 쉬고 있는 강치들이 너른 바위를 가득 메운 모습이 정말 장관이었대.
그렇게 장관이고 많았던 강치가 어째서 한 마리도 남지 않게 됐을까?
뭐라더라? 일본 어부들이 마구마구 잡아갔다던가?
일본 어부들이 왜?
그게, 그러니까.
강치를 잡아다가 기름을 짜고 그 가죽은 구나 또는 가방을 만들어서 비싼 값에 팔았다는구나.
둘을 바라보고 계시던 사철나무 할아버지가 슬픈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여긴 어이구 무슨 일로. 어쨌든 잘 왔다. 강치에 대해서 물어봐줘서 고맙고.
사철나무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다 알고 계시는군요.
아, 사철나무 할아버지 여기를 오래오래 지키고 계시는구나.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일이었지. 총으로 쏘고 그물로 잡고 어린 강치들은 칼로 베어서 배에 가득 싣고 달아나는 걸 말이다. 내가 그걸 다 봤지. 강치들이 흘린 피로 동해바다가 시뻘겋게 변했어. 정말 끔찍했다고.
정말 끔찍해. 일본의 어부들이 우리 땅 독도에 와서 그런 짓을 하는데 왜 가만두었어요?
그건 말이다. 그 당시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있던 때라 나라도 아무런 힘이 없었거든.
처음엔 어부들이 몰래 잡아갖고 나중엔 일본이라는 나라가 기업을 만들어서 완전 당당하게 싹 쓸어갔다고 했어. 우리 엄마 말이 이제 생각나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 당시 강치 한 마리가 소 10마리 값이나 되었거든. 돈 좋다고 귀한 생물종을 멸종시킨 셈이지.
이씨, 독도를 자기들 땅이라고 온 세상에 억지로 쓰고 다니질 않나? 자기들 교과서에다가 우리가 자기 땅을 점령하고 있다고 딱 써놨다더니 정말 열받네. 아이씨.
산이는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올랐어요. <laughs> 그 녀석 참.
속상하니까 그렇죠.
속상해만 하고 있다간 정말 독도를 빼앗길지도 몰라.
빼앗긴다뇨? 왜?
독도가 일본 땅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산이는 마음이 조급해졌어요.
사철나무 할아버지는 깊은 생각에 잠긴 듯 주위를 천천히 둘러보고 나서 조용히 말씀을 시작하셨어요.
460만 년 전 바닷속 화산 폭발로 생겨난 이곳 독도는 따뜻한 물과 찬물이 만나는 곳으로 그 어떤 바다보다 물고기 종류와 수가 많은 곳이지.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덩치 큰 바다 사자가 강치 수만 마리가 살아갈 먹이가 충분했단 말이지. 어업권을 지키지 못해 독토강치가 멸종되었듯 방심하고 있다간 독도 땅덩이뿐만 아니라 독도의 보물 불타는 얼음을 통째로 빼앗길지도 모른단다.
불타는 얼음? 얼음이 불에 탄다고요? 그게 뭐예요?
다음 세대도 있을 고체로 된 에너지원이란다. 독도에 불타는 얼음이 많다는 걸 그들이 모를 리 없지.
불타는 얼음? 불타는 얼음?
불타는 얼음?
할아버지, 그럼 그 말씀은 그 불타는 얼음이라는 게 나중에는 지금의 석유, 기름 뭐 이런 것 같은 역할을 하게 된단 말인가요?
그렇지. 바로 그거지. <laughs>
그렇게 중요한 걸 절대 뺏길 수는 없죠.
불타는 얼음을 지켜내지 못하면 우리 괭이 갈매기들은 일본 땅에 와서 알을 낳아야 되잖아. 난 그거 싫은데. 우리 엄마는 엄청 엄청 옛날 같적 우산국 시절부터 한국 땅이라고 하셨는데.
맞아. 괭이야, 네 엄마 말이 맞단다. 독도는 그 옛날에도 우리 땅, 지금도 우리 땅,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 땅으로 꼭 지켜내야 한단다.
그때 멀리서 엄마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산아, 이제 배로 돌아갈 시간이야. 어서 서둘러.
네, 엄마. 사철나무 할아버지, 전 집에 돌아가면 친구들에게 오늘 들은 이야기를 많이 많이 전할 거예요.
꼭 그렇게 해다오.
다음 방학 때도 또 올게요. 독도 얘기 더 많이 들려주실 거죠?
그럼 내가 꼭 기다리고 있으마. 널 만나서 정말 기뻤단다. 어서 가거라.
안녕, 잘 가.
안녕. 안녕히 계세요.
괭이 갈매기들이 하늘을 하얗게 뒤덮으며 독도를 떠나는 배 위를 맴돌았죠.
괭이 갈매기들아, 너희들이 가는 곳마다 우리 독도 이야기를 전해줘. 꼭이야.
안녕! 안녕! 안녕!